지난 사 칠 재보선 참패 이후 부동산 세제 개편안을 논의해온 더불어민주당이 일 주택자에게 적용되는 재산세 감면 혜택 대상을 공시가격 구억 원 이하 주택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무주택자 대출 규제 완화와 관련해선 주택담보대출 비율 우대 기준을 최대 이십 퍼센트포인트까지 올려주는 방안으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강훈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정책의원총회에서 현재 육억 원 이하 일 주택자에게만 적용되던 재산세율 영 점 영오 퍼센트포인트 감면 혜택을 구억 원 이하 일 주택자로 적용 대상을 넓히기로 했습니다. 부자 감세 아니냐는 비판이 일었던 양도세와 종부세 완화 방안은 오늘 회의에서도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종부세는 과세 대상 기준을 십이억 원 이상 주택으로 높이는 안, 공시가격 상위 이 퍼센트 주택 보유자로 한정하는 안 등이 의총에 올랐는데 여전히 당내 의견이 갈렸습니다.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부담을 현실화하는 문제는 공청회 등을 통한 공론화 과정, 또 정부 및 전문가들과의 협의를 거쳐서 현행대로 유지하면서 부분 보완하거나 아니면 우리 당의 특이한 대로 큰 폭의 제도 개편을 하는 두 가지 중에서 대안을 마련해서 유월 중에 결정하기로 했다는 말씀.
오늘 의총에선 무주택자의 주택담보대출 인정 비율, 엘티브이 우대 비율을 현행보다 십 퍼센트포인트를 더 얹어 최대 이십 퍼센트포인트로 확대하는 안도 결정했습니다. 엘티브이 우대를 받을 수 있는 주택가격 기준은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의 경우 현행 육억 원에서 구억 원으로, 조정 대상 지역은 현행 오억 원에서 팔억 원으로 넓어졌습니다. 민주당 국토위원들은 오늘 국토교통부와 당정협의회를 열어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 혁신안도 논의했지만 결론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정부는 가칭 주거복지공단이라는 지주회사를 설치하고 자회사 엘에이치에 주택공급 핵심 기능만 남기고 나머지 기능은 분리 해체하는 방안을 내놨는데 민주당 위원들은 정부안이 분노한 민심을 달래기에 부족하다며 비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티비에스 이강훈입니다.